할렐루야! 우리는 이 시간에 성경 속을 달려라 여덟 번째 시작입니다. 이 시간에는 우리가요, 이 지난 시간에는 이스라엘의 초대 왕이었던 이 사울이 사실은요, 첫째는 얼마나 애착이 간지 모릅니다. 첫째, 자식도요, 첫째가 물론 내리사랑이라고 해요. 근데 첫째가 얼마나 관심 있는지요, 거기다가 정을 다 쏟은 것 같아요. 그래서 두 번째 낳고 세 번째 이제는 별로 관심 건다 그래요. 그만큼 첫째는 관심이 많은데 그 첫째를 통해서 하나님이 큰 기대를 건 거예요. 그래서 사울이었습니다. 사울이었어요. 그런데 그 사울 왕이 얼마 안 가서 본성이 나타난 거예요. 근데 원래 이 사울 왕은요, 외적으로는 굉장히 멋있었습니다. 보통 키가 크고요, 보통 어깨에 힘 된다 그러잖아요. 키도 크고 요즘 말로 말하자면 호남형이요. 근데 속은 그렇지 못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얼마 안 가서 명예를 높이기 위해서 자기 탁 전쟁에서 이렇게 승리하면요, 자기 손 이렇게 딱 내놔요. 내가 이겼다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 앞에 모든 걸 다 죽이라 그러는데 송아지를 살려놓고 자기 변명을 해요. 또 목사님만 예배 인도하는데 왕이 목사님 늦게 온다고 사무엘 늦게 오니까 자기가 예배 인도를 해버려요. 오만방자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그를 버렸다, 그렇게 말이에요. 그래서 두 번째로 오늘 하는 것이 뭐냐 그러면은 하나님께서 다윗을 왕을 세워요. 다윗을. 하나님께서 다윗을 차기 왕으로 세우시는데 하나님은요, 이스라엘의 초대 왕 사울을 폐위하고 다윗을 차기 왕으로 세우는데 하나님은요, 사무엘에게 그렇게 말해요. 이새 집 가서 다음 왕으로 이렇게 기름을 부으라, 그렇게 말해요. 그러니까 이새 왕의 딱 엘리압부터 큰아들부터 쫙 하는데 큰아들이요, 사무엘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하나님 알았습니다. 이 엘리압이 장남이요, 얼마나 허우대가 멀쩡하고 좋은지요. 야, 됐습니다. 그러니까 아니라는 거야. 하나님 아니라는 거예요. 그래요? 그럼 둘째도 다 잘생겨요. 아니라는 거예요.
아니, 이새 그 가정에 사무엘 가면서 아들을 다 오라 그랬는데 없는 거예요. 하나님 없잖아요. 그렇게 말하니까 이 이새가, 근데 우리 집 말짱 하나 있는데 걔는 까미 안 되니까 내가 어리고 제일 막내가 어리고 또 까미 아니에요. 그래서 그냥 밖에 내놨습니다. 그 양기를 목동으로 놔뒀습니다. 그래. 빨리 들어간 거예요. 빨리 들어간 거예요. 그래가지고 이 다윗을 데리고 옵니다. 근데 하나님께서 그렇게 말해요. 이 아이에게 안수하라는 거예요. 기름 부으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그때 아주 중요한 말 나옵니다. 그러면서 이 사무엘상 16장 7절에 아주 중요한 말이에요. 나는 외모를 보지 않는다. 중심을 본다. 사울은 외모는 출중했지만은 그를 내가 버렸다 그런 말이에요. 여러분, 보통 사람들 보면은 허우대한 멀쩡한 탁 하면은요 멋있다 그래요. 근데 하나님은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아니라는 거예요. 그런데 그 다음부터요, 이제 기름 부었으니까 그때부터 잘 되면 좋잖아요. 자기 왕을 세웠으면 바로 세우면 좋잖아요. 아닌 거예요. 이 사울이요, 이 다윗이요, 기름 부었지만은 10년 이상을 왕으로 못 세워요. 그리고 그때 왕 사울은요, 막 귀신 들려가지고요, 악령이 들려가지고요, 다윗을 어떻게 하면 죽이라 그래요. 많은 세월 동안 도망다녀요. 그런데 다윗은 그것을 깨달은 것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훈련이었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훈련이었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이 다윗에게 사무엘을 통해서 기름 부었지만, 왕으로 세웠지만 당장 안 돼요. 그런데 그에게 그 과정에서 이제 막 어려운 걸 주는데 그게 뭐냐? 훈련이었다는 거예요. 그 훈련을 통해서 다윗이 어떤 사람이냐 장점이 나와요. 사무엘아 이제 1장부터 나와요. 사무엘을 딱 보면 1장부터 보면은 다윗의 성품이에요. 사울이요, 그 앞에 있었던 일대왕 사울이요, 사무엘상 31장에 보면은 그가 이제 전쟁에서 패하여 죽어요. 그러니까 누구한테 나를 좀 죽여라 그러니까 말 안 들어요. 감히 왕을 죽일 수 없잖아요. 그러니까 자기가 칼로 베어서 자기가 죽습니다.
근데 그 사이에 무슨 전쟁이냐 그러면은 블레셋과의 전쟁이지만은 많은 기간 동안에 다윗을 죽이려고 얼마나 그런지 모릅니다, 사울이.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다윗은요, 그를 위해서 슬퍼하고 굉장히 장대하게 장례식을 치러줍니다. 그걸 볼 때 이 다윗이요, 참 마음의 성품 좋다 그래요. 비록 원수였지만은 두 번째로 그는요, 하나님 중심이었습니다. 자기는 이렇게 궁에 있는데 하나님 법궤는 저 밖에 있어요. 그 이스라엘 백성들 사울 왕 때요, 믿음을 떠나니까요, 왕부터 떠나니까요, 막 그냥 선지자들 막 무시해버리고 목사님 무시해버리고 막 그래요. 그래 그 성막이 있어야 될 것이 저기 어떤 개인 집에 가 있어버린 거예요. 아, 이건 아니다. 그래가지고 이 성막을 가지고 와게 만들어요, 다윗이. 세 번째로는 그러면서 아, 난 이렇게 좋은 그 궁전에 사는데 하나님의 법궤가 저 성막에 다 떨어진 성막이 있으니까 안 되겠다. 그래서 자기가 기도하면서 결심하겠습니다. 하나님, 내가 하나님을 위해서 성전을 짓고 거기서 법궤를 놓겠습니다. 그렇게 말해요. 그랬더니 하나님은 아니라는 거예요. 그 두 가지를 말합니다. 너는 성전을 짓지 말라는 거예요. 거룩한 이 요즘 말로 예배당을 짓지 말라는 거예요. 왜 그럽니까? 너는 전쟁하면서 피를 많이 흘렸다. 이 전쟁 나쁜 의미가 아니에요. 왕이 되면은요, 이제 막 적과 싸우잖아요. 근데 가는 것마다 대승을 해요. 그러나 피를 많이 흘렸다. 그래서 짓지 말라는 거예요. 대신 너의 아들에게 시대에 가서 성전을 지켜야겠다. 그렇게 말해준 거예요. 그런데 그렇게 믿음으로 살고 했던 그 다윗이요, 타락하기 시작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이 성경 속을 달리라는 것을 우리가 보면 계속 알지만 믿음은 대개 어떻게 합니까? 성도는 믿음으로 출발해요. 믿음으로. 그런데 시간이 오래 가고 생활이 나아지면 꼭 나태해서 타락하더라고요. 타락해요. 이 다윗이요, 처음에 왕이 돼가지고 얼마나 이 사울 세력과, 요즘은 조금 정치 발음 할게요. 요즘에 민주당하고 국민의힘 해가지고 이렇게 불편하잖아요. 싸워요. 꼭 그 시기예요. 그때도 왕의 그 사울 그 왕의 세력과 다윗 왕의 세력이 있었는데 거기 때문에 막 얼마나 신경 쓰는지 몰라요. 그런데 다윗이 사울 왕의 모든 것들을 다 제거해버려요. 다 점령. 그리고 외국에 온 그 침략자들을 다 물리쳐버려요.
그러니까 이 다윗이 이제 조금 허리가 좀 펴진 거예요. <clears throat> 그래, 이제 내가 사울왕 때는 참 쪽팔렸지만 내가 다 정리했어. 우리나라 이제 세계적인 나라야. 그렇게 했거든요. 바로 그때 타락이 됩니다. 참 이거 중요해요. 우리 성도들도 마찬가지예요. 성도들을 우리가 조사해 보면요, 힘들고 어렵고 가정이 힘들고 그럴 때에 타락을 많이 하느냐? 타락할 수 있어요. 신앙 넘어질 수 있습니다. 그런데요, 그때 넘어진 사람이 100명 중에서 30, 40명 넘어진다 그러면 그 어려운 과정 60, 70명이 막 믿음으로 버티고 성공했으면, 이제 믿음으로 돼가지고 잘 됐잖아, 기도해가지고. 그래서 잘 돼가지고 넘어지는 사람이 60, 70명이래요. 60, 70명. 성경에 보면 많은 사람들이, 히스기야도 마찬가지예요. 히스기야 얼마나 잘 됐습니까? 너무너무 잘 된 거예요. 근데 히스기야가 잘 되니까 자기가 뭐라 하냐면은 내가 이렇게 했다고 나타내요. 교만했다고 말해요. 그래서 성경 뭐라냐면 히스기야가 교만하여 하나님의 법을 떠났다고 말해요. 그래가지고 하나님 그에게 죽음 명령합니다. 너 며칠 못 살고 죽는다. 그래가지고 이 히스기야가 방에 들어가서 국정을 살피지 않고 하나님께 기도하기 시작합니다. 하나님, 잘못했습니다. 살려주세요. 그때 하나님이 그래, 15년 보너스 인생을 주겠다. 살려줍니다. 근데 그 다음에 히스기야가 그렇게 암에서 살아나가지고 15년 동안 그 다음에 어떻게 했느냐? 하는 일이 없어요. 하는 일이 없어. 그러니까 우리 가정과 교회도 마찬가지예요. 이제 좀 살만하고 은혜롭다? 그럴 때 방심해요. 이제 우리 사업도 마찬가지예요. 좀 괜찮다? 이제 내가 비서하고 맡기고 나는 이제 골프 치러다. 그때 조심해야 돼요. 그런 거예요. 지금 다윗이요, 그 어려운 과정을 다 물리치고 사무엘 하 10장까지 물리치고 좀 이제 배 좀 내밀고 <clears throat> 했더니 다른 눈이 보인 거예요. 이쁜 여자 보인 거예요. 야, 저 여자 가정 어떻게 되냐? 예, 남편이 누구냐? 아, 우리 군대 장군입니다. 장군. 우리 하라는 장군입니다. 그래, 데리고 와. 그래가지고 간통을 저지릅니다. 그리고 이제 남편 난리 났잖아요. 그러니까 남편 군대 전쟁에서 죽여버려요. 다윗이.
그때 12장에 오면, 사무엘 12장에 오면 하나님이 그때 이 선지자를 보내요. 선지자를 우리가 12장에 딱 보면은 여기에서 12장 제가 딱 이렇게 좀 꽂아놨습니다. 그런데 거기에서 나단이라고 하는 선지자가 와서 이렇게 말해요. 왕이여, 어떤 사람이 두 가정이 있었는데 한 가정 참 부자였습니다. 소와 양이 얼마나 많은지 부자였어요. 근데 한 사람 너무나 가난해서 겨우 양 한 마리가 있습니다. 이 사람은 양 한 마리 딱 있고, 그래서 이 양을 마치 자기 딸처럼 키우고 얼마나 귀한지 모릅니다. 이 사람 너무너무 부자였습니다. 그런데 이 사람 부자에게 손님이 왔습니다. 손님이 왔는데 손님 대접해야 되잖아요. 자기 그 양 많은 거, 소 많은 것 하나 잡아서 해줄 수 있잖아요. 안 했다는 거예요. 그 부자가 그 가난한 사람 양 한 마리, 그 딸처럼 키운 양 한 마리를 잡아다 뺏어다가 잡아다가 손님 대접했다는 거예요. 그 말을 듣고 있던 이 다윗이 뭐라냐면은 12장 사무엘하 12장 5절 이렇게 말해요. 노해가지고 나단이 말합니다. 여호와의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이 일을 행한 그 사람 마땅히 죽을지라. 그가 불쌍히 여기지 아니하고 이런 일을 행하였으니 그 양 새끼를 네 배나 갚아줘야 하리라. 그렇게 말해요. 그러니까 7절에 뭐라냐면은 나단이 다윗에게 말하면 당신이 바로 그 사람이다. 궁전에 당신의 아내가 없습니까? 그런데 왜 그 한 가정에 우리아의 그 아내를 그렇게 뺏어버렸습니까? 거기서 회개하기 시작해요. 그리고는 이 우리아가 우리의 아내 밧세바가 아이를 낳습니다. 다윗과의 사이에서 하나님께서 그 아이를 죽여버려요. 그 선지자 나단의 책망에 이어서 다윗이 회개했지만, 잘 들어보세요. 회개했지만, 하나님 용서했지만 죄의 값은 받는다는 거예요. 그래서 어떤 일이 벌어졌느냐? 우리아를 통해서 낳은 아들이 죽었고 딸 다말이 아들 암논에서 강간을 당하고, 자기 그러니까 새끼들이, 자기 자녀들이, 아들이 자기 딸을, 압살롬 장남 암논을 죽이고, 압살롬이 자기 그냥 암논은요, 암논은 장남이니까 그 암논은 이제 그 3대 왕으로 돼야 돼요. 그거는 세습제니까. 근데 압살롬이 그 형을 죽이고 자기 왕이 되려고 아버지를 반역해서 죽이려 그래요. 난리 난 거예요.
그리고 마지막에 압살롬과 다윗의 그 부자지간 전쟁이 나서 그 팬들이잖아요. 압살롬이 죽습니다. 참, 압살롬이 죽어요. 그러니까 우리는 여기에서 좀 알아야 될 게 뭐냐 그러면, 믿음이라고 하는 것은 내가 믿음이 있다 그럴 때 조심해야 돼요. 내가 지금 괜찮게 살만하다 조심해야 돼요. 그래서 우리 성도들은 언제나 이 믿음을 이 얼음, 살 얼음을 걷는 것처럼 조심해야 돼요. 문제는 뭐냐? 다윗이 문제는 뭐냐? 믿음이 변질됐다는 거예요. 믿음이. 여러분, 왕년의 이야기를 하지 마세요. 목사님, 그래도 나도요 왕년에는 다 금식기도 했고요, 왕년이 옛날에 다 나도 전도했고, 그런 말 하지 마세요. 따라합시다. 지금이 중요하다. 지금이 중요해요. 지금은 변질된데 자꾸 옛날만 말해요. 목사님 무시하지 마세요. 나 옛날엔 이랬어요. 그것이 우리 신앙을 병들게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 둘째, 그 아들 결국에 솔로몬을, 밧세바를 통해서 난 솔로몬을 왕으로 세웁니다. 솔로몬. 그런데요, 솔로몬은요 영광으로 출발했지만은 초라하게 마칩니다. 솔로몬은 위대한 왕, 다윗 왕의 아들로서 요즘 말하는 금수의 금수 그러잖아요. 금수저로 태어난 거예요. 아내들은요, 그 지위를 말하는데 그의 아내가 700명, 후비가 300명, 1000명이 넘어요. 물론 다 그냥 막 못된 한 게 아니고 그 왕 하면은 그때 솔로몬을 통해서 세계적인 그 왕 다른 나라 이렇게 점령하면은 데리고 와요. 그래서 그 나라도 이렇게 인간관계를 맺어놓으면은 서로 전쟁을 하지 않도록 그런 것은 있습니다. 그리고 결혼을 통해서 이방 국가들과 친화를 유지했고, 그런데 그의 가족과 궁중 요인들을 먹이기 위해서는 하루에 100마리의 소가 필요했고요, 100마리 양과 30마리 소가 필요했다는 거예요. 그 궁정이 자기 아내들 관리하느라고 얼마나 호화롭게 살아요. 호화롭게. 그런데 그렇게 하고 솔로몬이 결국에 이제 또 뭡니까, 이렇게 성전 지어요. 그런데 성전을 지어도 그것이 점점 무너지기 시작했다는 것입니다.
무너지기 시작해요. 백성들은 끊임없이 진영에 지치게 되었고 관료 제도의 실정을 느끼게 됐고 또 수도에 있는 관리들은 그냥 교만과 불만이 있어가지고요 난리예요. 그리고는 마지막에 솔로몬의 그 아들 르호보암 시대는 남과 북이 나눠져, 우리나라처럼 남북이 나눠져 버려요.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솔로몬은 결국에 하나님과의 관계가 있습니다. 이거예요. 미국에서 그런 일이 있는데 한국에서요 자녀들 위해서 미국으로 공부시키러 갑니다. 특히 의사들이 많이 갔어요. 그래가지고 의사들이 미국 가가지고 자녀들 했는데 그 자녀들 해놓으니까 그 자녀들은 부모의 믿음을 따르지 않고 그들은 부모들이 교회에서 만나고 거기에서 믿음 생활하고 돈 벌었지만 자녀들 믿음을 따르지 않는 거예요. 그런 거 고급 스포츠카 타다가 죽는 사람, 타락한 사람이 많다는 거예요. 다윗이 믿음으로 살고 그가 비록 타락했지만 믿음으로 살고 그리고 그에게 하나님께서 이제 솔로몬을 통해서 왕으로 만들었는데 그 솔로몬이 잘하다가 그가 초호화롭게 살아버린 거예요. 믿음을 떠난 거예요. 마지막 그가 회개해서 와서 우리에게 잠언을 말하게 됐습니다. 잠언. 근데 그 영광이 점점 무너지기 시작했다는 거예요. 솔로몬이 성전을 지었지만 그거 지은 다음에 34년 지음에 무너지기 시작하고 사울이 죽은 지 5년 후부터는 그 나라가 무너지기 시작해요. 무너지기 시작해요. 그래서 어쩐다고요? 남북이 나눠진다는 거예요. 성전에 있었던 그 보물들을 다 이 애굽 왕들이 다 가져가고요. 성지 같은 성전 그릇 같은 거. 또 많은 사람들은, 다른 사람들은 성전의 성물 탈취해서 바알에게 제사 지내고, 좀 쉽게 말하면요, 성찬기 가져가다가 그걸 가지고 자기 술 먹은 데 쓰고 바알에게 제사, 얼마나 농락을 당합니까? 농락을 당해요. 마지막으로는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은 성전에 남아있던 소수의 보물마저 약탈해가고, 또 때로는 그 이스라엘 아하스 왕 같은 사람은 그 성전에 있는 왕은 성전을 가지고 뇌물로 다른 바벨론 뇌물로 바치고, 한 나라의 왕이 믿음을 저버리니까 이런 일이 있다는 거예요. 이런 일이. 그래서 우리가 여기에서 우리에게 주는 교훈을 한번 생각해보면, 죄악된 세상과 깊게 관련 맺은 것은 하나님의 백성을 오염시킨다는 거예요. 우리 성도들은 우리 영적인 마음으로 언제나 정갈해야 되는데 세상 것이 너무 많이 들어와 있어요. 그래서 우리 영혼을 파먹기 시작합니다. 우리 생각부터가 주님을 기쁘시게 하지 않는 것이 많다는 거예요. 하나님께 불순종하는 것이 결국에 나쁜 결과를 나타낸다는 거예요. 사울 때부터 그랬잖아요. 사울은 실패한 겁니까? 순종해서 실패한 거예요. 불순종이에요. 다윗에게 실패한 겁니까? 살만하니까 세상적인 눈을 떴다는 거예요. 솔로몬은 어쩝니까? 세계를 지배했지만은 그도 이 성전까지 지어서 드렸지만 그런 초하롭게 사는데 쾌락주의였습니다. 하나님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범죄한 다윗을 버리지 않고 사용했다는 거예요. 제가 지난번에 말했지만 천국은 죄가 없는 사람이 가는 곳이 아니라 회개하는 사람이 간다 그랬잖아요. 따지고 보면은 여러분이나 저도 마찬가지예요. 죄 없는 사람이 있습니까? 꼬라지 없는 사람 있어요? 쓰라는 없을 거예요. 쓰라. 아직 어리니까. 꼬라지 있더라고. 그런데 하나님이 우리를 포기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우리가 꼬라지 부리고 낙심하고 타락해도 하나님이 우리를 버리지 않았다는 거예요. 우리를 고쳐서 사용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 우리를 긍휼히 여기시고 또 참고 우리를 인정하고, 우리가 보면 얼마나 우리 사람이 변질하기 쉬운지 모릅니다. 그래서 성경 뭐라냐면 우리는 마치 유리처럼 깨지기 쉽다 그랬습니다. 깨지기 쉬워요. 상처받기 쉬워요. 낙심하기 쉬워요. 독이 그릇이라 했습니다. 실패하기 쉽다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 우리를 지켜보고 계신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를 포기하지 않으신다. 따라합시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감사해요. 감사해요. 정말 우리가 하나님께 감사하지요. 하나님 정말 우리가 감사합니다. 너무너무 힘들고 어려운데 이제 금년 5개월 남았습니다. 하나님, 내가 하나님 앞에 세상 것보다는 또 실패해서 왔지만 또 한없이 낙심되지만 우리를 포기하지 말아주세요. 우리를 또 이렇게 세워주세요. 주님이 인도한 대로 가겠습니다. 그렇게 결단하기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